안녕하세요. 오늘 일단 자, 아니 아직이야.
아니, 그냥 알았어.
아직 찍지 마. 다시 잠깐 재방송이야, 재방송.
응, 응,
저장이 안 돼서요. 일단 망고툰은 애니메이션, 웹툰 그런 거 등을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어, 응, 응, 응. 그걸로 만든 거야.
네. 그리고 여기 첫 번째, 너일 다 했어? 했지. 근데 사실 집안은 이렇게 라면, 책.
응. 어. 아빠가 아들한테 물어본 거야?
아니, 같은 회사.
아, 같은 회사 직원 동료야? 아,
얘는 이거는 새가 이렇게 날고 있는데 갑자기 고양이가 우산 피고 날고 있는 모습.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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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건 이게 애니메이션인데 이 애플북으로는 안 돼.
어. 아, 이게,
이거 이렇게 돼. 그 봐봐.
그, 여기 눈 깜빡이는 거?
여기 여기 이걸 누르면은 이게 일에서 이로 가죠.
어, 어,
이걸 계속 누르면 애니메이션이 돼요.
아, 아, 눈이 깜빡깜빡.
봐봐요.
원래 지아이에프 파일이라고, 그치?
봐봐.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건데 몸도 움직이고 얘도 움직이는 건데
어, 눈 깜빡인다. 어, 이게 지금 애플 노트북에서는 지아이에프 파일이 애니메이션 효과가 안 나.
애니메이션이 안 돼. 이거는 이건 예수님.
아, 예수님.
삐용. 이게 여기 작게 예수님이 있고 여기 요셉도 있고 그리고 빗줄기가 쫙.
아, 동방박사? 음, 어, 어, 탄생하셨구나.
그리고 여기 동방박사 세 명. 근데 얘만 옷이 조금 달라.
음,
저기 빛이 난 곳으로 가자.
음,
이건 거 복사본.
음,
김정은이 갔다 왔을 때.
음,
이거는 포, 포스터.
음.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아라다다라다다다라라라라 다다다다다.
그게 뭐야? 아따따따따가 뭐야?
아니야, 그냥 봐. <laughs> 인생 네컷.
응,
청룡이랑 손오공이 사진 찍는 거.
응, 응, 응,
그리고 에 이거 결빙 주의 주의. 근데 얘는 즐기고 있어.
응,
이 둘은 넘어지고. 이거 우리 누르는 거 비행기.
응,
그리고 이거는 얘가 훔쳤어.
응. 도둑이구나.
어, 근데 얘가 잡는 거야 지금.
아,
돈 날리고 메롱메롱 히히히 잡아라.
카우보이.
근데, 근데 여기 손이 여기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메롱을 할 수 있지?
응, 응. 손이 있으면 메롱 못해?
이렇게.
아,
저승. 딱 이게 있더라고, X자.
응, 아,
이것도 있고 해골도 있고, 예, 안돼 하고 꽥 하고 으하.
음,
이, 이 순서야. 안녕 지옥의 거라는 으하하.
음. 하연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리고 편의점.
오빠 설명하는 거 모르겠대.
<clears throat> 아니, 괜찮아.
아니, 알겠어.
아니, 설명을 잘해줘.
아니, 첫 번째는 알아.
첫 번째만 알 것 같고, 다음부터는, 어,
그리고 이거는 편의점. 얘가 얘가 방금 온 거야. 안녕하세요.
어, 손님이고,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그 얘네 둘이 뭐 고르, 고르는 거야.
만났어.
음식을.
편의점에서 만났어, 친구들.
아니, 얘 핑크 옷이랑 얘가 고르는 거야.
음, 음,
얘가 얘, 얘가 방금 온 거고.
음, 음,
그리고 학교 등교 등교하는 거야 지금.
음, 음, 음,
열심히 하자. 그리고 이거 슈는 이 맨 앞에 검정 머리.
음,
그리고 여기 둘이 가고 있고, 얘도 그래서 얘기하고 얘기하면서 가고 있고.
음,
내가 가방이 너무 안, 얘 가방이 없어가지고.
음.
그리고 동물병원 방.
어, 어, 조금씩 잘 그리는 것 같아.
그리고 얘는 잘 시간인데 얘네는 안 자는 거야.
발전하는 것 같은데? 어,
거기서 잘 시간이야. 나도 같이 싫은데.
음,
음냐 음냐 쿨쿨쿨 아.
어,
자, 그리고 북한. 북한 군대 충성.
김정은도 있네.
어. 블랙홀.
어,
어, 너무
빨려 들어가고 있어.
어.
죽는구나. 안 돼.
어, 진짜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아.
으악 살려줘.
살려줘.
으악.
저 효과 글씨체가 다르게 했네. 살려줘. 이러겠네. 그렇지.
이렇게 했더니 글씨체가 달라졌어.
글씨체가 달라졌다고?
어.
아, 네가 일부러 한 게 아니야?
사요나라. 이렇게 찌 삐 이렇게 움직인 것처럼 이렇게 할 수 있어.
사요나라. 오, 우와, 우와. 어, 어, 그런 효과도 있어?
응, 왜 여기에 죽는 건가?
어,
사요나라 간다.
어,
이거는 그냥 누가 말하는 거 아니야.
음,
그냥 쓴 거야. 그냥 비행기 날아가고 있는 데에서.
음, 음,
그리고 이거는 꽃이
음.
강이야. 아, 바다라고 해야 되나? 바다? 강?
바닷속이지. 오징어는 바다에서 살잖아.
알아.
응.
그거 인, 얘 유튜브야.
밑에 거북이고 중간에 쟤는 뭐냐?
여러분, 전 지금 강수, 아, 바, 바다로 해야 되는데 강으로 했어.
아, 유튜브야? 수정?
안 돼, 여기서.
아, 이건 안 되지.
이미 다운로드 해버렸어.
아, 이건, 아, 그 이건 이미지 파일이라 안 되지.
이야초가 신난다. 왜 자는데 지금 얘네들이. 밖으로 올라가자. 한 번 난.
음,
우후후 즐거워.
음,
그리고 아, 여기 또 있네. 이거는 꺼팔. 얘가 쥐 먹고 있어.
음, 음,
에헤, 따뜻해. 조, 좋다.
응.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이건우의 자기소개.
오.
이름 이건우, 생일 십일월 십사일.
응, 응.
취미 태권도. 너에게 나도리 친하게 지내자.
오.
이건 이건 왜 이렇게 되지?
응.
이런 거.
정말. 쓴 거야?
그 이게 제일 대박.
와, 이거는 진짜 게임 화면 같다.
이거는 진 얘가 방송하는 거야.
와,
얘가 파랑머리.
방송. 어.
그 이야 하고 있고 얘 다 톡파워 옷의 성적 그리고 체력 단 거.
와, 이거 채팅. 응.
이거 내가 다 체력바도 다 만들고 마나도 다 만들고 인피토 설정 공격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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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좀비.
여기 엠피, 에이치피 다 있네.
아, 몇 스탠인지 아니야. 파랑 얘 캐릭터 전사.
응,
그래서 이 칼 공격, 이거는 막 포션, 이거는 방어 방어 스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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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얘가 피가 닳았잖아.
응.
그래가지고 피가 나오는 거야.
아, 쟤랑 싸우고 있어가지고.
어, 어 십칠 레벨.
레벨이야? 아, 이름이 아니야. 엘엑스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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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이야, 밑에.
아, 파랑머리가 이름이고. 쟤는 이제,
얘네들 몬스터도 레벨이 있어. 십오 렙.
아, 야, 그, 근데 이제 십오랑 십칠이랑 싸웠는데 십칠이 되게 센가 보다.
십오 렙.
아이템빨이 좋은가 본데.
어, 아이템도 좋고 레벨도 이 레벨 그거 좋으니까.
음, 음,
설정, 이 인벤토리, 그리고 이게 체력, 그리고 마나.
음, 음, 음.
이게 제일 시간을 많이 했지.
끝이야?
이 아니 이게 오늘 만든 거.
비밀, 오, 야, 이건 진짜 만화 같다. 웹- 웹툰 만화 같은데?
회, 회장이야, 회쟁이.
비밀 기지 가던 길이냐? 가던 길, 어.
아니, 내가 잘못했어. 잠깐만.
어.
기지.
음.
비밀 기지를 가던 길.
아, 어, 음,
얘가 회장이야. 회장이 비밀 기지를 가고 있는 거야, 임원들이랑.
어,
근데 갑자기 무슨 소리가 들려.
어, 어.
얘가 왜 그런가?
그래서 갑자기 총을 드네.
그 근데 갑자기 펑 한 거야.
어, 괴물이 나타났구나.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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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음, 음. 그리고, 어, 다 쓰러졌다.
펑, 펑. 그리고 이 드디어 연구소에서 탈출했니.
아, 괴물이 탈출한 거구나.
그래서 얘네들 다 쓰러진 거야. 근데 눈 감은 게 이것밖에 없어.
아, 눈도 감았네, 진짜, 캐릭터들이.
끝.
와, 음, 음.
끝이. 이건 그리고 망한 거. 잘못했어.
어우, 잘못한 것도 있어. 공중에 떠 있네.
이거 가까이 어떻게 했지? 여기에서 뭐 누르는 거였는데.
끝. 최종 완성은?
아니, 어?
바꿔줘.
이게 최종 완성이야.
최종 완성은? 끝난 거야?
어, 이미 끝났어.
이거, 이거 오빠고 이거 지금 하, 동생이야?
이게 나고, 이게 하윤이.
어.
아니, 나 바꿔줘.
어.
아, 싫다고.
근데 이거 오빠 마음이야. 오빠가 하는 거야.
어, 치, 아빠 칠가이 모르지?
응?
칠가이. 칠가이라는 그런 게 있어.
응. 칠가이라고.